네, こんにちは。今日はいかがですか? 오늘 済む 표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終わる랑 같이 비교하면서 나갈게요. 해석이 똑같아요. 끝나다. 그런데 가장 큰 차이점은 의지로 끝난다라는 거. 그리고 대상 활동, 마무리를 나타낼 때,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끝내고 나서 만족도, 안도감을 동반한다라는 것입니다. 終わる는 그냥 끝나다라고 하는 상태만 나타내고, 済む를 표현할 때는 끝내고 만족도나 안도감을 동반할 때 일본 분들은 済む를 사용한다. 그래서 그 가장 큰 차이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성이 풀릴 때까지 울다. 気が済むまで泣く。気が済むまで泣く。気が済むまで泣く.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사과로 끝낼 문제가 아니다. 謝って済む問題ではない。謝って済む問題ではない。謝って済む問題ではない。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. 숙제가 빨리 끝나서 친구와 놀러 갈 시간이 생겼다. 안도감이 생겼죠. 宿題が早く済んだので友達と遊びに行く時間ができた。宿題が早く済んだので友達と遊びに行く時間ができた。宿題が早く済んだので友達と遊びに行く時間ができた。 자, 마지막 문장입니다. 세탁소에 보낸 옷이 깨끗하게 되어 만족했다. 이런 뉘앙스로도 사용이 됩니다. クリーニング屋に出した服がきれいになり満足で済んだ。クリーニング屋に出した服がきれいになり満足して済んだ。クリーニング屋に出した服がきれいになり満足して済んだ。 자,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된다라는 겁니다. 안도감 가져올 때. 자, 그리고 가장 포인트, 요것도 중요한데요. 終わる만 되는 문장이 있습니다. 済む로는 요거 4개의 문장을 사용하지 마세요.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映画の上映が済んだ 안 됩니다. 映画の上映が終わった. 次恋人との関係が済んだ 안 됩니다. 恋人との関係が終わった. 이렇게 사용해 주세요. 夏が済む 안 됩니다. 夏が終わる終わる 끝난다라는 거. 그냥 그죠? 여름은 그냥 끝내고 그거를 끝이죠. 食事도 끝나다. 終わる済む 이런 느낌은 안 됩니다. 食事を終わる. 자, 요 네 개만 일단 기억하시고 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영화를 보시든 드라마를 보시든 추가해 문장을, 그 문장을 좀 추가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몇 문장 제시했고요. 이 문장 기억하시면서 영화, 드라마를 보시면서 좀 더 추가해 나가시면 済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 終わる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비교해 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ではまた。